그대의 야구 참견.
안녕하십니까. 그대 야구참견입니다. 오늘도 우리 한화 선수들이 이기면서 3연승을 달렸고 9월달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제가 오늘 그 삼성하고 우리랑 시리즈 전적이 7승 7패라 어찌됐건 좀 이기고 좀 앞서갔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 경기가 좀 중요했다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우리 투수가 문동주 선수가 잘 호투를 하면서 그리고 타자들이 잘 점수를 내줘갖고 7대4로 승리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저희가 8승 7패가 됐고, 내일 뭐 지더라도 최소 8승 8패가 됐지만 내일까지 이겨서 9승 7패로 만들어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삼성이 플레이오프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SSG랑 삼성이랑. 그러면 삼성을 만날 수도 있고 SSG를 만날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이 두 팀한테는 우리가 조금 시리즈 전적이 앞서가 있어야 우리 선수들이 거의 꼭 가을 야구를 많이 경험한 선수들이 없다 보니까 이런 좀 전적이라도 앞서야 우리가 마음을 좀 편하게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내일은 와이스랑 그 원태인 선수인데 내일까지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리뷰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오늘의 승리의 주역은 문동주였습니다. 문동주 선수가 삼성전에 엄청 강하죠. 삼성전에 2점대 ERA인데 아무튼 뭐 삼성만 만나면 되게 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후반기에는 공이 좀 좋고 기복이 많이 없는 게 장점이지 않나. 오늘도 6과 3분의 1이닝 동안 4피안타 2실점 그리고 9삼진 1홈런을 맞았는데, 그냥 시작할 때 첫 타자다 보니까 좀 이제 스트라이크 자꾸 들어가자라고 했던 게 이제 디아즈 선수한테 노림수에 당해서 홈런을 넘어갔던 게 약간 좀 실수지 않았나 싶은데, 그거 말고는 정말 완벽한 투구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속구도 잘 들어갔고 뭐 변화구도 괜찮게 포크볼 그리고 커브까지 잘 들어가서 막았는데, 7회 1사 디아즈 타석에 또 한번 장타를 맞을 뻔했는데, 이원석 선수가 진짜 오랜만에 그 펜스 직격타를 달려가 주면서 잡아준 게 아주 컸어요. 아니, 수비로만 봤을 땐 이원석 선수랑 리베라토랑은 거의 비슷하거나 이원석 선수가 수비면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원석 선수는 타격에서 컨택 능력만 좀만 더 늘면 진짜 주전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으로서는 컨택 능력, 그런 컨택 능력으로는 1군 자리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돼요. 지금 뭐 1번 오늘 삼성의 김지찬 선수도 1루 1번 타자지만 많이 딸리죠. 1할은 아닌 것 같아요. 2할 때 초반, 처음에 2할 때 초반, 그리고 중반까지는 올라가는 것까지 이해를 가도 1할 타자는 아직까지 이렇게 기회를 많이 받는데 1할은 솔직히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수비 정말 호수비로 이게 아니었으면 오늘 우리가 질 뻔했어요. 왜냐면 김범 선수가 아웃카운트 하나 잡을 때 이도현 선수가 진짜 날라갖고 잡았어요. 이도현 선수 호수비가 아니었으면 오늘 그 저희가 7회 3점을 냈는데 한승혁 선수가 나와서 연속 안타 맞으면서 3점을 냈지만 이게 4점, 5점까지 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만약에 이원석 선수랑 이도현 선수가 그 호수비가 없었다면 바로 역전이었습니다. 역전이었으면 아마 우리가 지지 않았을까. 뭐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어찌됐건 호수비가 정말 컸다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이제 김범 선수 얘기를 하는데 범수 선수 아 진짜 답답합니다. 좀 잘해주길 바라면서 매번 좀 옛날부터 고생을 했기 때문에 좀 잘해주길 바라는데 진짜 왜 이렇게 제구가 안 잡히는지. 물론 지금 ERA로만 따지자면 최고의 선수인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ERA는 약간 가라성이 많아요. 그리고 감독님이 만들어준 게 많아요. 왜냐면 이 선수가 나와갖고 많은 타자를 상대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선수가 승계주자를 만들면 다음 투수들이 잘 막아줬기 때문에 ERA가 지금 1점대, 지금 오늘 이후에는 2.14가 됐는데 2점대 초반에 되는 게 정말 감독님이 만들어주지 않았나. 제가 볼 때 이 사람 이 실력으로는 한 5점대, 진짜 좀 더 하면 6점대 ERA가 맞거든요. 이 선수 아 정말 너무 볼 남발이 너무 심해요. 진짜 어이없는 공으로 들어가요. 진짜 항상 들어오는 게 좌타자 상대할 때 거의 투입이 되는데 좌타자 바깥쪽 이제 아래쪽을 던지거든요. 보통 이제 빠른 공도 아래쪽이고 변화구 슬라이더도 아래쪽인데 가끔씩 몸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이 사람이 몸쪽으로 던질 자신이 없으니까 계속 똑같은 쪽만 나와요. 던지는 존이 똑같아요. 근데 거기서 어쩔 땐 잘 될 때 정말 로또의 확률로 잘 될 때는 거기서 스트라이크 한 번씩 들어가는데 볼로 돼버리니까 뭐 선수가 칠 이유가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지가 볼넷을 만드는데 아 진짜 답답해요. 그리고 한승혁 선수도 얘기하는 게 한승혁 선수는 뭐 제구력을 떠나서 지금은 약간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공을 챈다 그러잖아요. 채는 게 아니라 좀 미는 느낌? 그냥 뭔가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지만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미루는 느낌이에요. 공을 억지로 미는 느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밋밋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선수들한테 안타를 맞고 쉽게 쉽게 당하고, 아 확실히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좀 우리가 좀 여유가 있을 때, 물론 한승혁 선수의 전반기의 그 활약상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이 선수는 플레이오프 때 무조건 써야 되니까 지금 잠깐 좀 빼서 2군에서 좀 그냥 좀 컨디션 조절차 좀 쉬었으면 좋겠어요. 뭐 지금도 요즘에 근래에 많이 등판하지 않는데 아싸리 그냥 출근하지 말고 그냥 푹 쉬는 그런 플레이오프 준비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8회에 조동욱 선수가 이제 들어와서 이제 뭐 안타도 맞고 볼넷도 맞는데, 저는 여기 이 상황에서 8회 1사 1, 2루에 우리 감독님 김서현 선수를 내보냈습니다. 저는 솔직히 라이브 때도 그랬지만 좀 많이 반대했거든요. 뭐 제가 반대한다고 크게 뭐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한번 보자라고 했는데 초구에 던지자마자 바로 머리 쪽으로 나가는 볼이 나왔어요. 그래서 거봐라 진짜 망했다라고 했는데 아예 이 전병우 선수가 우리를 살려줬어. 원래 안 쳐도 되면 그때 좀 볼이 나올 수 있었는데 전병우 선수가 공을 건드려줘갖고 병살로 깔끔하게 끝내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서현 선수한테 몸 풀 수 시간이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다 보니까 9회는 제가 근래에 봤을 때의 가장 좋은 피칭이지 않았나. 뭐 공 9개로 3자 범퇴로 잘 깔끔히 잘 막았습니다. 뭐 오늘은 뭐 문동주 선수가 잘 막았고, 그리고 나머지 투수들이 뭐 불 지를 뻔했지만 우리 타자들이 잘 해갖고 이겼던 것 같아요. 타자 쪽 잠깐 얘기하자면 오늘 이원석 선수가 2안타를 쳤고 손아섭 선수 2안타, 그리고 문현빈 선수 3안타, 그리고 하주석 선수가 3안타를 쳤는데, 우리의 하주석 선수 드디어 3할 타자로 올라갔습니다. 저희 3할 타자가 지금 문현빈 선수 그리고 리베라토가 없으니까 지금은 문현빈 선수밖에 없는데, 어찌됐건 하주석 선수가 3할 타자로 복귀한 게 아주 좋고, 지금 올 시즌에는 제가 봤을 때는 하주석 선수가 심우준 선수보다는 낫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년에는 심우준 선수가 연봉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더 다시 초반에 또 이제 사용이 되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지금은 심우준 선수보다는 하주석 선수한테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오늘 뭐 문현빈 선수 3안타를 쳤지만, 저는 좀 이걸 꼭 말하고 싶은 게 2회 때 3볼 상황이었거든요. 3볼 상황에서 공을 한번 발 수도 있었던 건데, 거기서 문현빈 선수가 타격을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약간 고참급 선수, 그리고 약간 좀 타격에 좀 능력이 있는 선수, 물론 문현빈 선수는 타격에 능력이 있는데 약간 고참급 선수들 그리고 좀 많은 경력이 있는 선수들이 했던 걸 봤는데 그런 타격인데, 문현빈 선수가 많이 콧대가 높아진 건지 모르겠지만 3볼에서 타격을 해갖고 병살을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이건 솔직히 문현빈 선수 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아직은 막 그렇게 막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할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물론 이게 고참이니까 해도 되고 신인이니까 하면 안 된다라는 그건 좀 편견이지만, 그래도 좀 더 야구의 밥을 더 먹고 나서 어느 정도 자기가 확신이 생겼을 때 돌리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오늘 문현빈 선수 시작으로 해서 2회, 3회, 4회, 5회까지 병살이 4개 나왔어요. 병살 4개는 솔직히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거든요. 타자들도 어느 정도 그걸 만회하려고 잘 쳐줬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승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병살, 그놈의 병살 좀 적게 해줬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 채은성 선수가 드디어 11일 만에 1군에 컴백을 했지만 확실히 그동안의 게임을 안 뛰었던 게 게임 컨디션이 좀 안 좋지 않나. 좀 약간 실전 경험을 좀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삼진을 3개는 맞았지만 그래도 이제 1, 3루 주자 1, 3루상에서 1타점을 내는 그런 내야로 해서 타점을 하나 기록을 했는데 어찌됐건 좀 빨리 실전 감각이 올라왔으면 우리의 5번 타자 주장 채은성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하다 보니까 또 10분이 넘겼네요. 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부족하지만 그래도 와서 봐줬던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재밌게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 야구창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